제가 이전에 삼성가 중에 한 가문이었던 고 이재찬 전 세한미디어 회장에 대한 자살 의혹을 파헤쳤다고 말하기는 그렇고 자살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드린 바 있었는데, 여전히 근데 아무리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게 그분이 이제 곧 투신 자살로 생을 마감한 지가 거의 10주기가 되어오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 근데 많은 사람들한테 기억해서 이재찬이 누구냐, 물론 삼성에 하면 많이 이재용을 많이 떠오르긴 하지만 사실 고 이병철 회장 수레의 삼형제가 있었는데 그 아들, 형제, 물론 형제 아들만 있는 게 아니고 딸도 있었으니까요. 그 중에서 이맹희 회장도 얼마 전에 작고를 했고 또 이건희 회장 역시 작고를 했는데, 지난해였죠. 이맹희 회장은 그 이전 해에 작고를 했고, 그런데 이 삼성, 아니, 이병철 회장의 둘째인 고 이창희 회장은 작고한 지 30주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더 아마 시기적절하지 않은가. 제가 이창희 회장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의 아들 이재찬 회장을 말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자꾸만 정말 그 사람이 아무리 IMF로 회사가 파산을 했다고 하지만 결국 굶주림으로 세상을 떠나냐고 볼 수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여전히 남기 때문인 거죠.
어느 유튜버에서는 그 세한미디어가 그 금융사기를 저질렀다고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는데, 그 사건은 이창희 회장이 생존하던 시절에 일어났던 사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들들의 그동안의 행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는 사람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아니, 가수 김광석의 자살에 대해서는 여전히 파헤치고 있는 반면 더욱 납득이 가지 않고 이해가 가지 않는 이재찬 회장의 자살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침묵으로 일관할까 하는 것도 삼성 전체를 통틀어서 그것도 적지 않게 의문이 제기되고, 그건 나만의 생각인가요? 아니, 한창 삼성에 대해서 파헤치고 있으면서 왜 그 점에 대해서는 파헤치지 않는 건지. 사실 따지고 보면 엄연히 그것도 방조 아닙니까? 아무리 사촌이 남보다 못하다고 하지만, 하긴 형제들 간에도 뭐 재산 싸움으로 서로 그렇게 으르렁대는 사례를 많이 보긴 합니다. 그런데 그 형제 간에 그럴 여유도 없을 겁니다. 그럴 겨를도 없었을 겁니다. 왜냐면 이 삼성의 세 아들, 그러니까 이창희 회장 슬하에 삼형제가 있었거든요. 첫째가 이재관 회장, 전부 삼성 세한미디어 상무회장, 부회장 각각 이렇게 직책이 있었으니까요. 아마 둘째가 투신 자살한 것으로 알려진 이재찬 회장이었고요. 또 나머지 이재원, 삼성 세한미디어 상무를 지냈던 이재원에 대해서는 여전히 행방이 모연하다고 합니다. 정말 굶어 죽은 건지, 아무리 그래도 이 삼형제가 모두 굶어 죽었다는 것은 더 말이 안 됩니다. 그런데 더더욱 말이 되지 않는 것은 고 이맹희 회장이 생전에 이렇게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이창희 회장은 그의 동생이죠. 만약에 동생이 일찍 죽지 않았다면 아마 이 회사를 더욱 크게 일으켰을 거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그 사람이 추진력과 결단력이 있었다고 말하는데, 아니 그렇다면 그가 요절을 했어도 그럼 그 아들들이 그의 재능을 뭐 물려받았거나 아니면 그 DNA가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아들들이 그 선대 유지를 받들어서 더욱 회사를 성장시켜야 마땅한 것 줄로 알아요. 하기는 뭐 인류 역사에서 뭐 어떤 권력자라든가 기업가들 가운데에서는 선대가 못다 이룬 업적을 그 자손들이 이뤄내는 사례가 있는 반면에 선대가 이룬 업적마저 말아먹은 자손들도 적지 않거든요. 않다고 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지금 이 세한미디어는 물론 그 창업주인 이창희가 작고를 한 뒤로도 한동안 그 세한미디어는 이 승승장구를 했습니다. 원래 이 이병철 회장으로부터 물려받은 것은 애초에 세한미디어가 아니라 원래는 제일합섬이었습니다. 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섬유 사업은 성과가 나지 않자 세한미디어로 업종을 변경을 한 것이었던 거죠. 미디어 사업으로 업종을 변경한 거죠. 그렇게 그리고 그러니까 IMF 전후에 우리나라에서는 국산 애니메이션을 시작한 업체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애니메이션인 아기 공룡 둘리라든가 떠돌이 까치, 그 만화들은 기존의 잡지 만화에서 그것을 이어서 애니메이션으로 방영한 것이지만 이후로는 애니메이션 자체 제작한 만화라면 뭐 아시다시피 배추도사, 무도사, 은비의 까비, 초롱이의 옛날 옛적에, 마법사의 아들 코리, 날아라 슈퍼보드, 2020 원더키디, 그리고 IMF 직후에 방영되었던 검정고무신 등은 공전의 히트를 기록한 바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파워는 막강했다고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러나 대망의 새천년의 첫 해인 2000년도에 결국 그 IMF의 풍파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결국 새한그룹은 파산 신청을 하게 하고 맙니다. 결국 그 총수들은 전부 이혼까지 당하고 결국 재산을 모두 출원했지만 역부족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렇다면 비자금에다 사내 유보금까지 모두 동원해서도 부족했다고 밖에 볼 수가 없었을 테죠. 그렇다면 그 사촌들은 마냥 보고만 있었을까요? 그렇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 삼성 미디어하고 삼성전자는 사실상 업종이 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뭐 전자나 미디어나. 그러다 보니까 한창 글로벌 금융위기도 극복한 이후였겠고, 삼성전자는 국내 1위의 재벌로 등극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사촌 동생인 이재용 회장이 사촌형 이재찬에게 삼성전자를 맡아줄 것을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이재찬 회장은 지금 수많은 청년들이 취업하지 못해 방황을 하고 있는데 아무리 친족이라도 낙하산으로 들어갈 수는 없다고 거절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한편으로는 속으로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테죠. 아니, 명색이 내가 회장까지 했던 사람인데 감히 사촌동생 밑에서 꼽은 노릇이나 하라고? 아니, 그게 쪽팔려서 거절을 한 것이 아니냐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렇다면 많은 대기업, 뭐 삼성보다 뭐죠? 그 하수라고 볼 수 있는 많은 대기업들도 이 부도가 행진이 있었습니다. 한보로부터 시작해서 대우, 기아, 해태, 이전 영상에도 말한 듯이 기사회생을 한 기업들도 있고, 민족그룹으로 많은 국민들이 청원을 하고 기업 살리기 운동을 대대적으로 벌인 결과 그렇게 됐는데, 또 삼미그룹도 부도가 냈는데 그 부회장은 롯데호텔 웨이터로 새 출발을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모 시트콤에서 연기자로도 활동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2002년도에는 16대 대선에 출마를 하기도 했습니다. 비록 중도 사퇴하긴 했지만요. 그렇게 자신의 체면을 벌어가면서까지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도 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재계 서로 1위의 삼성 계열사 중에 하나인 새한그룹 회장이 그러한 자존심을 지키려고 했을까? 아니야. 그냥 일보 후퇴, 이보 정신을 위해 일보 후퇴라는 말이 있었던 것처럼 어느 정도 체면은 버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없지 않았을 테고요. 하지만 내 판단에는 전자가 맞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한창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였기 때문에 한창 청년 취업난도 한창이었을 때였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아무튼 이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혹이 팽배해 있는 것처럼 좀 베르테르 효과가 더 계속 발생하고 있는 추세로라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더욱 목숨을 끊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어서 동기부여 강의를 계속 진행해 하도록 하겠습니다.